전국의 예비 고3 재수생들의 2013학년 대학 수학 능력시험 준비가 벌써 시작됐습니다. 이미 2013학년 수능의 출제 경향과 개편안이 어느 정도 발표된 상황, 수험생들의 1분 1초가 수능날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전국 250만 수험생들의 열띤 향학열, 13학번 새내기가 되기 위해 더 빛나는 내일을 위해 저마다 수능 준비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과연 해마다 달라지는 수능 경향 어떻게 맥을 짚어야 할까요?
네, 장밋빛 꿈을 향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20대 청춘들의 공화국, 대학 캠퍼스를 밟기 위해서 어김없이 치러야만 한다는 수능 시험. 2013학번 대학 새내기가 되기 위해 오늘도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수험생들을 미리 만나봤습니다. 서울의 한 입시학원. 예비 수험생들의 수업이 한창입니다. 2012학년도 수능이 치러진 지 3개월여가 지난 지금 벌써부터 다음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 320명의 예비 수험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는 곳인데요. 아직 새 학기는 시작되지 않았지만 이들의 마음은 이미 고3.
긴장되고 떨리죠.
부담스러워요.
막상 고3이 되고 나니까 할 게 너무 많고 정말 너무 많아진 것 같아요. 공부할 양들이.
The only thing you have to do라고 써도 좋고 the first thing you have to do라고 써도 좋습니다.
네, 수능을 280여일 앞두고 수험생들의 숨가쁜 릴레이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뜻은 다 아마 같을 겁니다. 아시죠? 구슬이라는 것도 있고요. 작은 소리도 써야 돼. 이거 제가 할 일이 되게 실은 뭐 수능까지 10개월 남짓 남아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수시까지를 바라본다면 한 6, 7개월밖에 안 남은 상황입니다.
수능 시험 준비는 물론 내신 공부도 함께 병행해야 하는 고3 수험생들은 마음이 더 조급해지는데요. 좁은 대학 입시의 문을 통과하려 올 겨울방학을 반납했습니다.
그나마 지금 방학 때 다른 친구들 놀 때 저는 열심히 해서 내공을 쌓아야죠.
1학년, 2학년 때 좀 제가 좀 열심히 안 한 게 좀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래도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해서 제가 원하는 대학 가고 제가 원하는 인생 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해보려고.
서울의 다른 입시학원. 이곳에선 재수생들을 위한 입시 설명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해 수능에 재도전하는 이들이 대부분, 그리고 자식들을 따라 다시 입시 전쟁에 뛰어든 그들의 학부모가 함께 자리했습니다.
상당히 많은 입시 정보가 돌아다니고 있는데 사실 그 홍수 속에서 자기에게 적합한 것을 찾기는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필수적인 몇 가지 정보들을 전달하여 학생들의 좋은 계획 수립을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수시 정원이 더욱더 증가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해마다 생기는 16만 명의 재수생들, 작년과는 달라질 수능 시험의 다양한 정보를 미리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막막하게 생각했던 거를 선생님들께서 좀 친절하게 풀어주셔서 좀 시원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여기 와서 바뀐 입시 제도에 대해서도 많이 듣고 전문적인 정보도 많이 들은 것 같아서 좋았어요.